안녕하세요, Hee_mamma입니다. 오늘은 오징어채 무침 한번 해볼게요. 오징어채를 고추장에 자글자글 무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보통 그냥 이렇게 큰 주먹으로 이렇게 한번 딱 이렇게 집잖아요. 그럼 여기 한 백 그램 정도 돼요. 요 백 그램 정도 되는 거 가지고 오징어채 무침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좀 이렇게 길쭉길쭉 하잖아요. 길쭉길쭉 하니까 가위로 이렇게 좀 듬성듬성 이렇게 썰어주세요. 그냥 몇 번만 썰어주세요. 가위로. 이렇게 가위로 몇 번만 썰어주시고, 여기는, 어, 찬물에 맛술을, 어, 부어서 물을 한번 끓여낸 거예요. 맛술에 알코올도 날려주고 물도 한번 끓여줘서 미지근하게 해놓은, 미지근한 거보다는 따뜻한 정도의 물로 해놓은 거예요. 따뜻한 정도에 이렇게 소분, 김을 쓸 수 있을 정도의 따뜻한 물로 해놓은 거거든요. 요거를 이 물에 한 번만 이렇게 부드럽게 하고, 미림이 들어갔으니까, 어, 맛술이 들어갔으니까 소독의 개념도 있고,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건져놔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건져서 물은 요건 버려주시고요. 아, 물에 살짝 이렇게 건져 놓은 오징어 채를 이제 양념 고추장에, 고추장만 넣어서 고추장에 볶아줄 건데, 무쳐줄 건데, 고추장 두 큰술, 고추장 두 큰술 해주시고요. 요거 물하고, 요거 고추장 두 큰술인데 요거 이따 물하고 같이 헹궈서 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굴소스로 간을 할 거예요. 굴소스로 간을 할 거니까 굴소스 한 큰술, 굴소스 한 큰술, 물엿 한 큰술, 물엿 한 큰술 넣어주시는데, 저는 여기에 음, 이게 사과 푸레식으로 한번 후루룩 끓여, 사과를 갈아 가지고 설탕을 넣어서 한번 후루룩 끓여 놓은 거예요. 요거를 한 큰술 넣어줄 거예요. 요거 사과잼 넣으셔도 되고요. 음, 사과잼은 제가 어, 사이트에서 보시면, 제 영상 보시면 사과잼 영상 있으니까 거기서 보시는데, 좀 연하게 묽게 좀 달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사과 푸레 이거 안 넣으시면 물엿을 한 큰술 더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물 두 큰술, 물 두 큰술을 같이 이렇게 저어서 이렇게 잘 섞어주기만 하면 돼요. 간 좀 볼게요. 어우, 진짜 맛있어요. 달짝지근하고 진짜 맛있어요. 이제 여기에 조물조물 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조물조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아주 부드럽고 맛있는 오징어채 무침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음, 참기름 조금만, 그냥 살짝 참기름, 참기름을 살짝 묻히듯이, 묻힌다 생각하듯이 그냥 잠깐만 향만 입혀준다 생각하듯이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통깨. 이렇게 해서 완전히 부드럽고 맛있는 오징어채 무침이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Hee_mamma 채널에 오셨으니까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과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어, 진짜 맛있어요.